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Rev&Review 채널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만한 SUV, 바로 2026 KGM 무쏘를 리뷰해보겠습니다. 무쏘라는 이름은 사실 한국 자동차 역사에서 굉장히 상징적인 이름인데요. 과거 쌍용 자동차 시절부터 이어져 온 전통의 SUV 라인업으로 이번에는 KGM이라는 이름 아래 새롭게 부활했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기대가 크고 또 KGM이 미래 전략 SUV로 내놓은 모델이라서 더욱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무쏘의 첫인상은 강인함과 현대적인 세련미가 동시에 느껴집니다. 전면부는 큼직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그릴 패턴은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줍니다. 양옆으로 이어지는 LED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미래적인 느낌을 강조하며 낮에는 주간 주행 등이 시그니처 라인으로 빛나면서 멀리서 봐도 단번에 무쏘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차체 측면으로 넘어가면 근육질의 휠아치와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SUV 특유의 강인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20인치 이상의 대형 휠과 조화를 이루며 오프로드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존재감을 뽐냅니다. 뒤쪽으로 가면 수평형 테일램프와 깔끔하게 떨어지는 리어 디자인이 안정감을 주고 하단의 dual 배기 팁이 강력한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전반적으로 강하면서도 정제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무쏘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는데 기본적으로 2.5리터 터보 디젤 엔진과 3.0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최대 출력 220마력, 최대 토크 500Nm에 달해 강력한 견인력과 오프로드 주행에 유리합니다. 반면 가솔린 모델은 300마력이 넘는 출력으로 고속도로 주행과 도심에서의 민첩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전동화 모델인 하이브리드 버전도 추가되었습니다. 2.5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350마력 이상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며 연비 효율성까지 뛰어납니다. 특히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이전 모델보다 한층 개선되어 도심의 부드러운 승차감과 험로에서의 단단한 주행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KGM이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고급 SUV 못지않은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대시보드 전체가 가죽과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고 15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UI를 제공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완벽히 지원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다양한 주행 정보를 세밀하게 보여주고 증강현실도 적용되어 운전자가 시선을 도로에서 떼지 않고도 필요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음악 감상이나 영화 감상 시에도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합니다. 무쏘는 전통적으로 넓은 실내를 자랑했는데 2026년형에서는 휠베이스가 더 길어져 2열은 물론 3열까지 충분한 legroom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2열은 독립 시트 형태로 구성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역시 상당히 넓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편의 사양도 풍부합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있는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물론 주차 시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또 원격으로 차량을 불러오는 리모트 파킹 기능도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차를 뺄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대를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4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고급 사양과 하이브리드 모델은 5천만 원대,